저희 프로덕션이 다른 프로덕션과 가장 큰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 건 거의 대부분의 프로덕션이 연출에 중심을 두고 있는데 저희는 영상회사로서 우리 회사의 장점은 팀 단위로 이루어져 있는 다른 영상 프로덕션이나 팀들에 비해 규모가 크고 체계가 잡혀있는 편이라 사고 확률이 덜하다. 워낙 영상 회사들이 다 실력이 좋지만 실력과는 별개로 클라이언트와의 소통이 좀 원활하고 혹시 사고가 나더라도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있다. 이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저희는 제작에 중심을 두고 있어서 영상의 구성이나 예술성, 심미성 이런 것보다는 경제성이라든지 실용적인 가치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고 영상을 만들고 있다. 이게 가장 큰 차별점이, 우리 회사의 비전은 저희 회사도 현재 광고라는 큰 업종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만든 영상이 조금 더 클라이언트가 무언가를 하는데 실질적인 효과를 내게 만드는 게 가장 근접한 가까운 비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